바람의 아들이라 불리며 많은 광주 팬들을 열광케 했던 선수이자 케이비오 리그 레전드로 활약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이종범 선수는 천구백칠십 년 팔월 십오일 광주 광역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이종범 선수가 가장 먼저 시작한 운동은 아이러니하게도 야구가 아닌 축구였다고 합니다. 축구 실력이 어느 정도였냐면 해태 타이거즈 시절 이종범 선수를 눈여겨본 축구 국가대표 박종환 감독님은 일 년만 열심히 하면 국가대표에도 승선할 수 있겠는데 라고 이야기했으며, 하일성 해설위원님은 그 당시 축구계에서 실제로 이종범 선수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했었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촉망받던 축구선수였지만 아쉽게도 축구부가 해체되면서 축구를 그만두게 되었고, 여러 운동부를 전전하다 동네 형과 함께 야구부에 들어가게 되면서 운명처럼 야구를 만나게 됩니다. 시작은 형을 따라 들어가게 된 거였지만 누구보다 빠르게 야구의 매력에 빠져든 이종범 선수는 부모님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 초등학교 삼 학년 시절 본격적으로 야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 아버지는 아들이 야구 선수로서 성공할 수 있게 일본에서 만들어진 야구 서적을 번역해서 아들에게 들려주었으며, 어머니는 아들이 저녁 훈련으로 스윙을 삼백 개에서 오백 개를 할 때 옆에서 숫자를 체크해주며 아들의 훈련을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서림초등학교 감독님을 집으로 초대해 개인 훈련이 끝나면 감독님에게 개인 지도를 받을 수 있게끔 해주었다고 합니다. 이 시절을 회상한 이종범 선수는 야구 선수가 되기 위해 필요한 기술과 정신 자세는 초등학교 때 다 배웠습니다 라며 당시 얼마나 훈련에 매진했는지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 순탄하게 야구 생활을 했을 것 같았던 이종범 선수도 아이러니하게도 부모님 때문에 야구를 그만둬야 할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시절 작은 체구로 운동을 하는 아들을 바라보며 항상 걱정과 안쓰러움을 갖고 있었던 부모님은 이종범 선수가 야구부에서 체벌을 받는 걸 보고 더 이상 야구를 시키지 말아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작은 체구로 운동하는 것도 안쓰러워 죽겠는데 몇 가지 맞다니 야구를 하도록 허락한 자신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라며 이 시절을 이야기해준 아버지는 훈련 중이었던 이종범 선수를 강제로 야구부에서 빼내려고 야구부까지 찾아갔지만 막무가내로 버티는 아들 때문에 빼내올 수 없었다고 합니다. 집에 귀가한 아들을 심하게 꾸짖은 아버지는 이종범 선수에게 야구를 그만두겠다라는 각서를 쓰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받아든 각서에는 야구는 내 인생입니다. 절대로 그만둘 수 없어요 라고 적혀 있었고, 결국 아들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동대문 운동장에서 김재박 감독님의 활약을 보고 유격수를 시작한 이종범 선수는 실제로는 왼손잡이였지만 당시에는 왼손잡이용 글러브도 쉽게 구할 수 없었을 뿐더러 대부분의 선수들이 오른손으로 던지고 오른손으로 치던 시절이었으며 특히 유격수라는 포지션은 왼손잡이가 할 수 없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른손으로 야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듯 왼손잡이였지만 왼손으로 야구를 못했던 이종범 선수는 훗날 자신이 왼손 타자였다면 이백 안타를 넘게 쳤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이것이 후회가 남았는지 아들인 이정후 선수가 야구를 한다고 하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야구를 할 거면 왼손 타자를 해라라며 조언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무슨 손으로 야구를 하던 이종범 선수의 야구 재능을 막을 수는 없었고, 서림초등학교와 충장중학교 시절 자신의 학교를 전국대회 우승으로 이끄는 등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광주일고 시절에는 팀을 삼십구 년 만에 청룡기 우승으로 이끌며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한 이종범 선수는 실력을 인정받아 야구 명문이었던 연세대와 고려대학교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종범 선수의 선택은 건국대학교였습니다. 건국대학교에는 친구 두 명을 데리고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연세대와 고려대는 저만 원했어요. 친구들과 함께하기 위해 건국대학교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 시절부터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보여준 이종범 선수는 대학 최고의 투수이자 국가대표 에이스였던 박동희 선수를 상대로 두 개의 홈런을 날렸으며 아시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는 노모 히데오 선수를 상대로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하며 대회 엠브이피를 차지하였고, 사 학년 시절에는 대학 야구 추계 리그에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며 대회 엠브이피와 홈런왕 타격왕을 수상하며 많은 프로팀들의 타깃이 되었습니다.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아 해태 타이거즈 팀의 일 차 지명을 받으며 프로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데뷔 시즌부터 팀의 주전으로 활약하며 양준혁 선수와 함께 신인왕 경쟁을 펼친 이종범 선수는 타율 이 할 팔 푼, 안타 백삼십삼 개, 홈런 열여섯 개, 타점 오십삼 점, 득점 팔십오 점, 도루 칠십삼 개라는 좋은 기록을 냈지만 아쉽게도 신인왕은 양준혁 선수에게 밀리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팀을 한국시리즈 우승으로 이끈 이종범 선수는 활약을 인정받아 한국시리즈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슈퍼스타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맞이한 이 년차 시즌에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선수로 우뚝 서게 됩니다. 이 시즌 타율 삼 할 구 푼 삼 리, 안타 백구십육 개, 홈런 열아홉 개, 타점 칠십칠 점, 득점 백십삼 점, 도루 팔십사 개, 장타율 오 할 팔 푼 일 리, 출루율 사 할 오 푼 일 리를 기록하며 그야말로 미친 활약을 보여주었고 정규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최고의 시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당시 이종범 선수는 시합 전날 아무리 술을 먹고 경기를 뛰어도 기본 이 안타를 쳐내며 무엇을 하든 야구가 잘 되던 시절이었다고 합니다.
이 시기부터 리그 최고의 선수로 활약한 이종범 선수는 구십육 년과 구십칠 년 시즌 팀을 통합 우승으로 이끌었으며 구십칠 년 시즌에는 이승엽 선수와 홈런왕 경쟁을 펼치며 오툴 플레이어로서 완전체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이상 국내 무대가 좁게 느껴진 이종범 선수는 주니치 드래곤즈 팀으로 이적하며 일본 무대 도전에 나서게 됩니다. 그러나 이 도전은 성공이 아닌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일본 데뷔 시즌 초반에는 타율 삼 할 삼 푼 이상을 기록하며 일본 무대에 연착륙하는 것 같았지만 데이터가 분석당하며 활약이 점점 약해져 갔고 그 타이밍에 팔꿈치에 공을 맞는 부상을 당하며 끝모를 부진의 길로 빠져들게 됩니다. 게다가 한국에서는 최고의 수비수라는 인식과는 달리 일본에서는 이종범 선수의 유격수 수비를 최악이라고 평했으며 당시 감독이었던 호시노 감독은 유격수의 기본조차 안 된 놈이라며 혹평을 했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 시절 유격수 포지션을 외야수로 변경하게 되었으며 부상에서 회복한 뒤에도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며 이천일 년 구단과 선수 합의하에 계약을 끝내고 기아 타이거즈 팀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천일 년 고향팀으로 돌아와 마흔다섯 경기에 출전해 타율 삼 할 사 푼을 기록하는 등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천이 년 시즌에는 부산 아시안게임에 참가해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획득하는 데 힘을 보태며 우리가 알고 있던 이종범 선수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천이 년과 이천삼 년 외야수 부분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며 좋은 활약을 보여준 이종범 선수는 이천육 년에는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wBC 초대 대회에 참가해 대한민국을 사 강으로 이끌며 대한민국 국민을 야구로 열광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wBC 대회 후 찾아온 후유증과 노쇠화로 더 이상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고 이천칠 년 시즌 최악의 기록을 남기며 구단에게서 은퇴 권유를 받는 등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천팔 년 시즌 시작 전 연봉 육십 퍼센트 삭감까지도 받아들이며 선수생활 의지를 나타낸 이종범 선수는 이 시즌 다시 한번 반등하며 자신의 건재를 알렸고 이천구 년 기아 타이거즈 팀이 통합 우승을 차지하는 데 힘을 보태며 자신의 네 번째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천구 년 우승 후 이 년을 더 선수 생활을 이어간 이종범 선수는 이천십일 년 시즌을 마지막으로 유니폼을 벗고 은퇴를 선언하게 됩니다. 타이거즈에 들어오고 싶어서 야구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해태 유니폼을 입었을 때는 정말 기뻤습니다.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고 은퇴할 수 있게 돼서 그저 감사할 따름이고 크지 않은 체구로 야구를 잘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던 선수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고맙고 사랑합니다. 이종범 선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